다이아나 워커는 타임지 사진기자입니다. 1984년부터 2004년까지 20년간은 백악관 출입 담당 사진기자로 5명의 대통령을 사진에 담기도 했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사진으로 나중에 사진집을 발간하게 되죠. Public and Private라고 하는. 그리고 또 클린턴 부인의 사진을 쭉 찍어서 사진집 힐러리라고 하는 사진집을 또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스티브 잡스하고의 인연은 타임즈에 실을 기사 촬영을 위해서 처음 만나게 됐답니다. 1982년 처음 만나서 촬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촬영한 사진이 잡지에 실리게 되죠. 근데 까다로운 잡스가 보기에 자신의 사진이 마음에 들었었나 봐요. 사생활이 언론에 공개되는 것을 극히 꺼려했던 잡스가 이 워커만 유일하게 개인적으로 친분을 맺으면서 가까이 했다고 합니다. 이후 워커는 30년 동안 잡스의 공적인 활동과 또 개인적인 사생활을 갖다가 사진에 담게 됩니다. 부인 로렌 파월과 결혼식 사진입니다. 잡스가 나이 36살, 파월은 27살이고요. 결혼식은 요세미티 국립공원 안에 있는 유명한 아와니 호텔에서 있습니다. 이 호텔은 오바마 대통령도 머물렀었다는 아주 꽤 유명한 데죠. 가까운 지인들만 한 50명 정도 초대된 아주 조촐하게 거행된 결혼식이었어요. 파월은 원래 스탠포드 대학 경영대학원 학생이었는데 마침 특강 나간 잡스가 수업에서 맨 앞줄에 앉아있는 파월에 아마 마음이 끌렸나 봐요. 그래서 그날 저녁 다른 약속이 있었다는데 그 약속을 취소하고 파월에게 데이트 신청을 해서 그날부터 이제 사귀게 됩니다. 항간에 떠도는 말에는 로렌 파월이 의도적으로 잡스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맨 앞줄에 앉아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소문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그 파월은 부인하지요. 근데 그런 소문이 나도는 이유가 그때 이미 잡스는 유명 인사였고 아주 부자였거든요. 결혼식 날 찍은 사진인데 신랑과 신부 사이에 있는 여자애는 잡스가 결혼 전에 여자친구하고 사이에서 낳은 딸 리자예요. 출생 시에는 자기가 아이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주장하다가 몇 년 후에 법적으로 친자 확인 소송 끝에 자신이 아버지임을 갖다가 인정했다고 하네요. 좀 씁쓸한 이야기죠. 리자는 친엄마와 살다가 고등학교 때부터 잡스의 집에 와서 그때부터 같이 살게 됩니다. 그리스 여행 때 찍은 사진이에요. 워커도 가족들과 동행해서 사진으로 남깁니다. 파월과 사이에서는 아들 리드와 딸 에린, 이브, 그렇게 일남 이녀가 있어요. 잡스는 췌장암에 걸려서 2011년 56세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이 시대의 혁신의 아이콘으로서 세상을 리드하고 바꾸었던 그가 너무 일찍 갔죠. 그의 가족의 근황을 좀 살펴보면은 잡스가 제일 사랑한 아들 리드는 아버지가 일찍 암으로 세상을 뜬 것에 아마 한이 많이 남았나 봐요. 스탠포드 대학에서 암을 연구하는 의학 분야에서 공부해서 최근 학위를 받았답니다. 큰딸 에린은 건축 디자인을 전공했다는데 사람들하고의 접촉을 좀 꺼려한답니다. SNS도 안 한다고 하는군요. 막내딸 이브는 잡스가 생존 시에 하도 똘똘해서 장래에 미국 대통령이 되든지 아니면 애플 CEO가 될 거라고 했다지요. 지금은 스탠포드 대학에 다니면서 뜻밖의 승마 선수로 활동한답니다. 파울은 재혼을 안 하고 아이들하고 같이 살고 있고요. 혼전에 낳았던 아이 리자는 최근에 책 스몰 플라이라고 하는 책을 발간했어요. 내용은 아버지 잡스하고의 관계가 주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성격이 아버지하고 너무 비슷해서 아마 애증의 관계가 그 안에 들어가 있겠죠.
지금까지 다이애나 워커의 사진을 통해서 스티브 잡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잡스 집에 있는 유일한 예술작품이 사진작품이에요. 그 사진에 얽힌 이야기들을 풀어보겠습니다. 유튜브 강좌를 새로 시작합니다. 사진에 관한 재미난 이야기와 또 사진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유익한 지식을 더해서 꾸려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진과 음성, 배경음악 등을 자르고 붙이는데 기술적으로 좀 어려웠어요. 허술한 구석이 많이 눈에 띄실 겁니다. 제가 혼자서 독학으로 배워서 만들었거든요. 하다 보면 좀 나아지려니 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